안녕하십니까. 다니엘 스트리트 포토 강다니엘입니다. 오늘 일요일인데요. 일요일인데 작업실 잠깐 작업할 게 오전에 잠깐 갔다가 이제 점심에 좀 또 이동할 때가 있어가지고 잠깐 차 이동해서 여기 잠깐 세웠는데, 여기는 부산시, 여기가 중구인지 서구인지 조금 헷갈리는데, 예, 락서암이라는 여기 사찰 있는 곳 앞입니다. 앞인데 저번에 그 토드리님께서 그 댓글로 GF1의 20mm 렌즈로 되어 있는 조합의 중고를 구입을 하셨다는 얘기를 듣고서, 사실은 저는 오래전부터 GF1을 썼었어요. GF1만 몇 대가 있고 이걸로 타임랩스 작업을 많이 했었거든요. 그래서 토드리님이 뭐 조금 지난 모델이긴 하지만 이 GF1과 20mm 렌즈 초기형 조합으로 찍은 그 카메라가 되게 결과물이 좋았던 걸로 한때 유명했었습니다. 그래서 아마 파나소닉 루믹스 유저 중에서 옛날부터 사용하신 분들은 이 GF1이라는 바디를 아마 아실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. 그런데 저는 사실 이제 풍경 쪽으로 좀 하다 보니까 여기 이제 14mm를 넣었는데 원래 있던 20mm는 사실 팔았습니다, 저는. 그래서 원래적으로 보면 이제 요 GF1과 20mm가 되게 좋은 조합인데, 뭐 하여튼 그래서 토드리님이 사셔서 또 좀 재밌게 잘 찍어 보셨으면 하고, 저도 오랜만에 좀 먼지 묻은 카메라지만 요 GF1의 14mm 렌즈로 이걸 차에 넣어놓고서 한 건 몇 장만 좀 찍어봐야겠다 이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가지고 잠깐 차를 세우고, 예, 여기에서 몇 장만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. POV 영상은 아니고요. 그냥 사진만 나중에 한번 제가 찍어서 올리는 걸로 하고, 예, 그냥 스탠다드 모드로 찍을 겁니다. 예, 그래서 루믹스, 파나소닉 루믹스 GF1 카메라와 그 다음에 루믹스 14mm, 예, 단렌즈 가지고 여기 산복도로 쪽을 조금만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사진 나누겠습니다.
네, 한 3, 40분 걸으면서 Panasonic Lumix GF1과 14mm 렌즈 단렌즈로 사진 몇 장 찍어봤습니다. 찍으면서 느낀 점은, 일단 저는 오늘 그 조리개 우선 모드로 놓고 찍긴 했는데 조금 어두워서 그런지 어쨌든 셔터가 철컥하는 그 자체가 조금 아, 이게 옛날 기종이 맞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, 예, 좀 약간 그런 면이 없지 않습니다. 근데 아직 제가 결과를 보진 않았고, 액정으로 보이는 촬영 느낌보다 이 액정 자체가 이렇게 좋은 고품질의 액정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그 나중에 사진을 컴퓨터에서 볼 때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한번 보고서, 그걸 보고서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만들 때 그때 제 느끼는 느낌을 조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일단은 배터리가 진짜 오래 가거든요. 이 루믹스 얘는 두툼해가지고 엄청 큰데, 어쨌든 그런 걸로 뭐 잠깐 찍은 정도 뭐 끄떡도 없고, 중간에 영상도 한번 찍었습니다. 이거는 HD 영상밖에 안 돼요. 그래서 고화질의 영상은 아니지만 어쨌든 HD 화질의 영상이 되는 것도 조금 찍은 것도 좀 보여드리면서 일단은 사진을 보고 난 다음에 제가 마지막 리뷰 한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뵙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다니엘 스트리트 포토 강다니엘입니다. 좀 전에 보신 사진들 보신 것처럼 GF1이라는 카메라가 되게 오래되었고 지금은 뭐 진짜 가격도 되게 헐값으로 팔리는 카메라이긴 한데, 제가 오랜만에 꺼내서 사용해 보면서 느꼈던 점을 조금만 말씀을 드리면, 일단 뭐 셔터도 막 뭐 철커덕거리고 요즘처럼 막 뭔가 좀 감성적인 그런 느낌은 덜할지 모르겠지만 좀 철커덕거리면서 찍히는 그런 셔터감이 뭐 좀 다를 수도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. 그리고 그 카메라를 찍었을 때 보이는 액정이 그 액정에 보이는 그 느낌보다 실제로 컴퓨터에 옮겼을 때의 느낌이 조금 더 좋다. 그러니까 사진을 그냥 액정으로 보고 느끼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, 그리고 이렇게 보여드린 사진들은 다 스탠다드 모드로 찍은 사진이에요. 그냥 뭐 특별히 제가 보정하지 않고 촬영한 거 옮겨서 그대로 보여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사실 뭐 스마트폰이든 뭐 무슨 카메라가 됐든 간에 사진은 어쨌든 이미지로 보여주는 부분들인데, 뭐 요새 GR같이 워낙 그 프리셋 자체가 좋은 그런 카메라들도 있지만, 뭐 제가 볼 때는 그냥 사진을 찍으면서 구도 속에 들어가는 사진들을 내가 담고 보기에는 뭐 부족함은 없는 카메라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워낙 좋은 카메라, 화소수 높고 성능도 되게 좋은 카메라가 많지만 이제 충분히 그러게 나쁘지 않은 카메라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하나 조금 예전에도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, 예전에 GF1의 그 20mm 렌즈로 찍었던 결과들을 봤을 때 음식 사진, 카페 사진이 되게 잘 나왔다는 얘기가 좀 있었어요. 근데 아마 오늘 앞에서 지금 보신 사진들 예제 제가 그냥 스냅으로 찍은 사진들을 보셔서 보신 분들은 눈치채신 분들 있으시겠지만, 좀 색감이 표현되는 사진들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직까지도 되게 매력적인 색감으로 색상을 좀 표현해주는 부분이 아, GF1이 녹슬진 않았다라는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생각보다 GF1이 그 배터리가 되게 커요. 커가지고 상당히 오래 배터리가 되기 때문에 어쨌든 내가 중고로 샀을 때 그 배터리 상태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기본적으로 배터리가 되게 오래 간다. 이게 동영상도 찍어도 될 만큼 되게 오래 간다는 거 하고, 그 다음에 HD 동영상을 제가 아까 사진 찍고 바로 영상 한번 찍어봤는데, 뭐 요새 뭐 뭐 8K 뭐 16K면 뭐 엄청난 거 얘기하는데 사실은 뭐 저는 그래요. 컨텐츠 자체가 그 해상도에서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없을 때 그런 해상도가 무슨 의미가 있겠냐 이런 생각이거든요. 그래서 HD로 찍는 것도 나쁘지 않다. 지금도 나쁘지 않다. 그리고 오히려 용량도 작은데 화질은 괜찮기 때문에, 그러니까 요새 사실 FHD도 되게 좋은 화질이거든요. 그래서 뭐 4K가 기본이 되는 시대에 HD는 좀 역행하는 걸 수지 않나 이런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쁘지 않다. 그리고 오히려 요새 레트로에서 막 옛날 8mm 뭐 캠코더며 막 그런 작은 옛날 핸드 이제 캠코더 같은 것들을 많이 하는데, 뭐 그렇게까지는 안 가더라도 그냥 HD 정도 찍고 나쁘지 않다라는 거. 그리고 기본적으로 파나소닉이 동영상 촬영을 되게 잘 되는 기계 브랜드이기도 합니다. 뭐 파나소닉, 스티브 스필버그가 사용하는 카메라가 파나소닉이다 뭐 이런 좀 거리감 있는 얘기는 하지 않더라도 기본적으로 동영상을 되게 잘 찍는 카메라를 만드는 브랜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, 그래서 뭐 여러분들 아시기는 이제 뭐 GF 시리즈든 이건 이제 보급형 카메라 시리즈지만 GH 시리즈들이 이제 동영상에 특화된 그런 브랜드 그 라인업이거든요. 그래서 그냥 GF1에 들어있는 HD 카메라 찍히는 느낌도 나쁘지 않다. 아마 잠깐 보셨겠지만 나쁘지 않아요. 그래서 과연 요새 보니까 당근마켓에서 제가 한 13만원에 카메라하고 렌즈까지 해서 나오는 걸 봤거든요. 그래서 배터리만 좀 한두 개 어디 구할 수 있으시다면은 뭐 GF1으로 사진 작업하는 거 시작하셔도 나쁘지 않습니다. 저는 오히려 셔터박스 개념이 아니어서 타임랩스 잠깐 보여드렸던 타임랩스를 찍기 위해서 GF1을 많이 구입했던 이유거든요. 그래서 뭐 카메라가 저거 한 게 아니라 그냥 저는 타임랩스 작업을 길게 오래 해서 여러 장을 찍어야 되는 작업이 타임랩스거든요. 근데 저는 뭐 아이폰 어플이나 핸드폰 어플에 있는 타임랩스가 아니라 진짜 일일이 사진을 뭐 2초에 한 장, 3초에 한 장씩 찍어서 그거 가지고 제가 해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셔터박스에 좀 자유로운 카메라가 이 미러리스 카메라들이 아니겠나 해서 그렇게 했던 부분이에요. 그래서 뭐 그렇다고 이게 영원하진 않을 거 언젠간 고장은 나겠지만 그때까지는 그렇게 썼던 거고, 지금까지도 이 카메라 좀 전에 보여드렸던 사진기 그 GF1 하얀색 카메라도 타임랩스 되게 오래 했거든요. 오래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살아 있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뭐 GF1이 얼마나 후졌냐, 쌌냐, 옛날 거다, 뭐 구형이다, 초점 답답하다, 뭐 당연히 그런 불편함이 없지 않을 수 있는데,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사진을 좋아서 찍는 걸로 할 때 전혀 문제될 건 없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특히 색감 있는 것들을 찍을 때 되게 아직까지도 발군의 능력을 보여주는 카메라 중에 하나가 GF1이 아니겠느냐. 그래서 사실 뭐 저도 카메라가 되게 많은데 뭐 어떤 게 정답은 없어요. 예, 그냥 내가 빨리 아니, 내가 카메라를 가지고 사진을 찍는 행위가 제일 중요하고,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카메라를 쓰더라도 내 손에 빨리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해요. 그래서 뭐 어쨌든 GF1을 구입하셨으면은 또 계속 주구장창 들고 다니는 게 중요하지, 그거를 들고 다니지 않고 자꾸 놔두고 다니고 뒤에 놔두게 되거나 집에 놔두게 되면요, 그 카메라 결국 안 쓰게 되고 뭐 쓰지도 않다가 또 결국 팔거나 누구 주거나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카메라는 사자마자 바로 열심히 때가 묻도록 기스가 나도록 찍는 게 제일 중요하다. 그래서 내 손에 카메라가 있는 시간이 충분히 필요하고, 그 다음에 내가 어떤 걸 표현하고 싶은 걸 찍을 때 이 카메라가 많이 나한테 따라와주는 그거가 있다. 그래서 그런 면에서 집에 혹시 먼지가 쌓여있는 카메라가 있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또 열심히 한번 찍어보시면 어떻겠나. 이제 날씨 따뜻해진 봄입니다. 그래서 뭐 거창한 작품 사진 말고 그냥 가볍게 들고 골목골목 다니고 내가 좋아하는 데 가고 하면서 찍어보시면 어떻겠나. 그래서 GF1 오랜만에 제가 들고 찍었는데 오히려 저는 다시 꺼내면서 느낀 게, 아, 타임랩스 작업을 좀 다시 또 해봐야겠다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봄입니다. 봄이니까 여러분들 사진 즐겁게 또 시작할 수 있는 계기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래된 카메라 한번 잠깐 리뷰해봤습니다. 또 뵙겠습니다.